네, 블록체인 기술 및 정책 세션 벌써 마지막 발표 시간인데요. 이번 발표는 메타버스와 블록체인 활용이라는 주제로 더샌드박스 코리아 이요한 총괄 매니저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더샌드박스 한국 담당 매니저 이요한입니다. 오늘 먼저 이 자리에 또 이렇게 발표할 수 있도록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비록 특히 블록체인 게임 산업의 모든 분들의 목소리를 대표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생각하는 어떤 NFT와 메타버스 그리고 그 어떤 미래성, 어떤 그 방향성에 대해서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 이메일과 제 트위터 태그입니다. 예, 먼저 그 시장 현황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새로운 자산의 탄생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바로 게임 산업 안에서의 어떤 게임 아이템들이 지금 새로운 자산으로 이제 탄생하고 있는데요. 특히 2019년도에 이제 기록을 보면 원화 55조의 거래량이 발생했고 또 지금 현재 보고 있는 것은 2025년까지 한 200조의 거래량이 발생할 것으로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작년에 코로나19 가운데 게임 사용 증가가 현저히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용자 수도 2,400만 명인데요. 지금 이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사용자가 증가하여서 2,450만 명의 유저가 작년 4월에 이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2020년도 8월에 확인해 본 결과 지금 게임 스트리밍 시청 시간도 지금 42% 증가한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이제 비대면 시대 가운데 어떤 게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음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고요. 특히 게임 내에서의 어떤 게임 결제 증가도 39% 글로벌 차원에서 증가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여기서 NFT에 대해서 먼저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NFT란 무엇인가 했을 때 NFT는 대체 불가 토큰입니다. 그래서 이 대체 불가 토큰이라는 것은 기존 어떤 암호화폐하고는 차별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기존의 어떤 이제 거래가 가능한 그런 fungible 대체 가능 토큰들은 예를 들어서 뭐 비트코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혹은 이제 실제 기축 통화들로서 뭐 달러, 한화, 뭐 루블 등등 다양히 있는데요. 이제 그 fungible 이제 대체 가능한 그런 화폐 같은 경우에는 서로 맞교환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 하나는 다른 비트코인 하나와 가치가 동일합니다. 그런데 이제 non-fungible 대체 불가 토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게임 내에서 강철검이 있고 청동검이 있다라고 했을 때 하나의 분명히 대체 불가한 토큰으로 하나로 표시가 되지만은 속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에 대한 가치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토큰마다 그거에 대한 희소성 그리고 어떤 이력이 다르기 때문에 하나의 토큰이라고 하더라도 그 이력과 역사 그리고 누가 만들었는지 그리고 진본성 여부에 따라서 이제 그 가치가 차별화될 수 있고 그 토큰마다 특수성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 암호화폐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꼭 구매를 할 때 하나가 아니라 뭐 0.8개, 0.22개 이런 식으로도 구매가 가능하지만은 이제 non-fungible 대체 불가 토큰 같은 경우에는 한 개, 두 개, 그래서 쪼개질 수 없는 어떤 그런 자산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NFT 같은 경우에는 ERC 721, 1155의 대표적인 기준이 있고요. 그래서 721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contract에 하나의 자산이 등록되는 형태이고요. ERC 1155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contract에 복수의 아이템이 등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말씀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게임 내에 어떤 가상 부동산이 있다. 가상 부동산은 하나의 자산이기 때문에 ERC 721로 등록이 되고, 예를 들어서 강철검 같은 경우에는 게임 내에서 1000개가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강철검이 1000개로서 하나의 contract에 ERC 1155로 등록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NFT가 갖고 있는 가장 강점 중에 하나는 바로 유저들에게 완전한 소유권을 제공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뒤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잠시만요. 계속 뒤로 가네요. 그래서 지금 NFT 시장 현황도 보시면 2021년에 100만 1000만 10억 달러, 10억 달러 거래량에 달성하였고요. 최근에 가장 크게 화제되었던 비플의 아트 작품 중간에 보시는 게 이제 700억 원, 700억 원에 이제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NBA 탑샷 르브론 제임스의 어떤 경기 하이라이트 장면이 2억 원 넘는 금액으로 이제 거래가 됐는데, 그리고 시장 현황으로 봤을 때 그러한 거래량 안에서 약 25%가 메타버스 관련 아이템들이고, 그리고 23%가 게임, 24% 아트 등등의 순위로 있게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은 그런 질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사람들이 그러한 큰 금액을 주고 NFT를 지불하여 구매를 하는가? 그랬을 때 생각해 봐야 될 점은 바로 NFT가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느냐인데 바로 희소성을 증명을 하고, 왜냐하면 디지털 공간은 사실 무한 복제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그런데 어떤 특정 아이템 혹은 특정 미술품이 이 디지털 공간 안에서 이 아트 작품만이 진본성이 있다라는 것을 NFT 토큰이 증명해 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어떤 아이템이나 어떤 가상 재화도 어떤 개수를 증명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이 아이템이 누구의 소유이고 누구로부터 만들어졌는지 이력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가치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아무리 어떤 아이템을 만든다고 해도 유명인, 예를 들어서 방탄소년단에서 어떤 NFT를 만들면은 그 아이템이 자연스럽게 더 많은 가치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NFT의 미래성을 생각했을 때 저는 크게 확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일단 NFT가 그래도 블록체인 기술 안에서 가장 직관적인 메시지를 대중과 기업들에게 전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비트코인이다 이더리움이다 했을 때 다양한 어떤 기술적인 설명들 가운데 대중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어떤 접근성이 떨어지는 게 있는데, NFT와 같은 경우에는 희소성 있는 디지털 수집품을 너가 소유할 수 있고 수요에 따라서 그게 어떤 가치가 증가할 수 있다라는 간편한 메시지가 저는 일단은 지금 최근에 어떤 NFT 붐에 어떤 일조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비대면 시대 가운데 어떻게 보면 새로운 어떤 소통의 창구가 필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어떤 가상 플랫폼 그리고 어떤 메타버스에 대한 수요가 지금 증가하고 있고 그거에 대한 논의가 지금 앞당겨져 있는 가운데, 메타버스가 무엇인가 생각해 봤을 때는 그것이 이제 정치, 뭐 경제, 사회, 문화적 상호작용이 진짜 현실 세계와 거의 동일 혹은 흡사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가상 공간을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 안에서 실제로 그러한 유기적인 유저 간의 상호작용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어떠한 사유재산을 증명할 수 있는 NFT가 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관점 가운데 NFT가 큰 각광을 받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NFT가 이제 일반적인 현실 세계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수집품은 뭐 열역학의 법칙상 어쩔 수 없이 어떤 노화될 수가 있고요, 훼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디지털 수집품은 그 속성상 뭐 전 세계적으로 무슨 EMP 어떤 사고가 나서 저희가 전기를 잃지 않는 이상은 어떠한 그러한 어떤 속성과 가치가 훼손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NFT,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저는 지금 현재 NFT가 큰 각광을 받고 있고 또 앞으로 확장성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NFT가 게임 유저들에게는 어떤 혜택을 주는가 생각을 했을 때 방금 말씀드린 진정한 컨텐츠의 소유권입니다. 지금 블록체인 게임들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까지는 특히 유저 제작 컨텐츠 장르 게임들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맡고 있는 더 샌드박스 게임이라거나 혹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인크래프트, 로블록스 이런 게임들을 생각을 했을 때 사실 그 게임의 성공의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사실 개발사의 역량보다는 그 안에서의 게임 내에서의 컨텐츠를 만들어가는 유저들의 기여가 상당히 큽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게임 플랫폼이기 때문에 실제적인 게임은 유저들이 그 안에서 다 만들고 조성하거든요. 마치 유튜브도 영상 플랫폼으로서 유저들이 자유롭게 영상을 만들면서 어떠한 새로운 어떤 영상 IP의 시대를 연 것처럼 이제 블록체인 게임 같은 경우에도 우리의 성공이 실제로 유저들에게 달렸다면 우리가 이거를 수익을 독식하는 것이 아니라 유저가 그들이 시간을 내고 기여하고 노력하는 만큼 보상을 해줘야 된다라는 취지 가운데 블록체인 게임이 지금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럼 어떻게 보상을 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첫 번째로는 진정한 컨텐츠 소유권입니다. 유저들이 자기가 게임 내에서 만드는 것을 NFT로 완전히 소유함을 통해서 이제는 게임 서버, 게임 서비스가 이제 종료되더라도 그들은 자기가 만든 컨텐츠를 완전히 소유하고 그것의 어떤 수직 가치에 따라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거래를 하고 혹은 이 아이템을 또 지원해 줄 수 있는 다른 게임 서비스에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정한 소유권을 제공함을 통해서 유저들은 본인만의 개인 게임 IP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사실 유튜브를 생각했을 때 그 전에는 모든 영상의 어떤 만들어지는 과정에는 이제 어떤 기업들이 그 뒤에 있었고 영화 제작자나 어떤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곳들이 이제 만들고 또 유통하고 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유저들이 자신만의 영상 콘텐츠를 만들고 그거에 대한 수요가 올라간 것처럼 저는 앞으로는 게임도 이제는 개인들이 만드는 게임 IP들이 바이럴해지는 시대가 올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게이머들이, 유저들이 본인들이 무엇이 즐거운지 제일 잘합니다. 그래서 지금 리그 오브 레전드 전 세계적으로 인기 많은 그 게임도 실제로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에 대해서 유저들이 이렇게 새롭게 만든 그런 게임이었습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 주는 혜택으로서는 완전한 소유권, 그리고 거래상의 보안, 그리고 자유로운 이제 아이템 간 거래, 그리고 이제 게임 플랫폼 간의 상호 운영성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메타버스 안에는 가상 공간을 소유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거는 이제 어떤 플랫폼마다 다르지만은 샌드박스의 경우에는 16만 6,464개의 제한된 가상 부동산이 존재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그 지도의 일부를 나타내는데 이제 정사각형의 지갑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타버스 안에서는 이제 어떤 게임만 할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기가 공간을 소유하고 그 위에 자기가 원하는 컨텐츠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고 혹은 그 공간을 이제 임대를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랜드를 소유함을 통해서 다양한 또 이제 게임 안에서의 혜택을 또 받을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land 가치도 지금 사실 NFT가 지금까지 계속 많이 가치 증가를 한 것처럼 저희가 작년에 land presale을 진행을 했었을 때 이제 약 25억 원의 매출이 있었는데 금년 2월 달에 저희가 판매한 게 훨씬 개수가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30억 원의 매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매율의 1위는 미국이었고 2위는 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한국도, 한국 게이머들도, 한국 유저들도 이 메타버스에 대해서 벌써 인지를 하고 있고 이거에 대한 가치를 먼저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장 1 곱하기 1 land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에 5만 원에 판매를 했는데 지금 거의 90만 원 가까운 가격에 지금 P2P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NFT의 네 가지 카테고리는 크게 보면은 게임 아이템들, 그리고 카드 및 수집품들, 그리고 가상 부동산, 가상 공간, 그리고 crypto art, 이제 NFT화된 아트 작품들, 그리고 뭐 도메인 내의 음악 등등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데, 아마 NFT가 가장 지금 현재 활용과 도입이 빠른 곳이 미술 산업, 그리고 스포츠 산업, 그리고 게임 산업인 것 같습니다. 일단 NFT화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리고 워낙 그 산업 모두 이제 커뮤니티 중심적이고 팬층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NFT가 그 안에서 먼저 지금 육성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crypto art적인 부분에 있어서 저는 상당히 재밌는 메시지가 요즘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뭐 NFT는 어떻게 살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 사야 되나요? 어떤 투자적인 관점으로 저는 많은 질문을 받지만은, 저는 NFT가 이 사회에 가지고 오고 있는 그런 변화에도 우리가 이제 집중을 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최근에 한국의 그래픽 아티스트 중에 미스터 미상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미스터 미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래픽 아티스트로 이제 모든 아티스트들이 그렇지만은 본인의 작품 세계를 하면서 또 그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또 기업에 이제 수주를 받아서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면서 생활을 유지하면서 본인의 작품 세계를 열어가시잖아요. 그런데 이 NFT를 2월 달부터 활용하기 시작하셔서 지금 한국에서 거의 이제 아티스트로서 NFT로 뛰어드신 첫 아티스트 분 중에 한 명인데, 직접 커뮤니티와 소통을 하면서 본인의 작품을 NFT로 판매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월 달에만 제가 확인했던 것만으로도 1억 원이 넘는 수익을 받으셨는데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완전히 프리를 선언하셨어요. 나는 이제 내 작품 생활만은 이제 전념하고 집중할 수 있다. 저는 이런 점이, 저는 여기서 어떤 수치나 그런 것보다 실제로 이러한 NFT가 한국의 어떤 크리에이터 직군들에게 어떤 주권을 가질 수 있는 어떤 그런 현상을 가지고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미스터 미상님에서 멈추는 것들이 아니라 지금 상당히 지금 그 아티스트 세계 안에서도 NFT에 대한 대화가 아주 활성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창작의 세계, 크리에이터의 세계, 이런 세계 가운데 NFT의 역할이 더 어떤 새로운 기회와 플랫폼의 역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어떤 기회를 열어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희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 마켓플레이스가 저희가 저번 달에 이제 출시를 했는데요. 저희가 글로벌하게 약 100명의 아티스트들과 지금 협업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지원금을 제공을 하면서 지난 1년 동안 저희가 게임에서 어떻게 거래될 수 있는 아이템, 그리고 게임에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이제 개발을 협업해 왔는데요. 이제 그 중에 저희가 100개를 선정해서 저번 주에 샌드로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메시지는 똑같습니다. 저희도 샌드박스 메타버스지만은 저희도 유저 중심적이고 또 크리에이터들이 최대한 여기서 empower 될 수 있기 위해서 저희가 아이템을 판매할 때도 어떤 판매 금액의 100%를 크리에이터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고, 수수료는 발생하지만 그 수수료는 구매자가 지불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에이터들이 최대한 많은 혜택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지금 마켓플레이스도 이렇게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뭐 NFT들, 이거는 저희 더 샌드박스 게임의 어떤 그림 형태지만은 이게 다양한 어떤 캐릭터와 이런 게임, 이런 것들이 다 NFT 돼서 자유롭게 게임 안에서 활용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유저의 선택에 따라 저희 개발사의 어떤 승인이나 허가 없이 자유롭게 secondary market에서 거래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희소성에 따라 가치가 증가하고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뭐 다양한 어떤 복장도 만들어질 수 있고요. 게임 아이템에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패션 산업 쪽에서도 NFT 쪽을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러한 어떤 게임 내의 어떤 아이템들, 패션 아이템들의 자기의 브랜드를 표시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셀럽들, 그리고 어떤 IP 브랜드들과 저희가 지금 파트너십을 맺어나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아까 전에 지도도 보시겠지만은 대표적으로 저희가 뭐 아타리, 스머프 그런 파트너십도 있고, 금년에 또 그 외 한국에서 누구나 아시는 그런 IP 브랜드와 지금 파트너십도 확정을 했는데, 그러한 것도 가능한 이유가 어떤 아이템에 있을 때도 그 IP들과 브랜드를 활용한 어떤 그런 NFT 제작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기업들이 이런 거에 관심을 갖는 이유는 바로 유저 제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원래 기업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기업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컨텐츠가 상당히 제한적인데 이거를 유저들이 가지고 놀게 하니까 너무 다양한 컨텐츠가 그 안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뽀로로 같은 경우에는 잔망 루피라고 이제 그 팬들이 어떤 그 캐릭터 하나를 가지고 이모티콘을 만들었잖아요. 다양한 컨셉으로요. 이거는 뽀로로 쪽에서는 생각을 하지 못했지만은 팬들이 그거를 생각해내서 그거를 이모티콘화해서 판매를 해서 이걸로 사실 그 뽀로로 쪽에서도요, 좋은 수익을 얻었지만은 그렇게 컨텐츠가 재해석되고 새롭게 가공돼서 또 새로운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새로운 팬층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유저 제작 컨텐츠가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아트 작품들도 다양하게 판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안에서 비록 게임같이 그냥 게임의 형태이지만은 그 안에서 어떤 사회적, 문화적 상호작용이 유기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희 샌드박스 저희 컨셉 이미지인데요. 실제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샌드박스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면은 저희 지금 데모 영상들도 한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생각해보면 왜 NFT와 메타버스가 한국에서 저는 더 크게 발전할 수 있는가, 그 한국 시장에서 더 커질 수 있는가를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먼저 생각이 드는 것은 일단은 한국이 게임 산업을 크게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플러스 블록체인 인프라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게임 산업 플러스 블록체인 인프라까지 이렇게 골고루 갖춘 나라가 몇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한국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이거는 제 생각이기도 하지만 저희 부모님 세대, 제 부모님이 지금 60대, 70대이신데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하셨어요. <laughs> 그렇죠? 항상 영화나 음악에 대해서는 좋아하셨어요. 왜냐하면은 저희 부모님도 60대, 70대 윗세대의 부모 세대는 젊으셨을 때 영화하고 음악에는 노출이 되셨기 때문에 자녀가 어떤 영화나 음악의 시간 보내는 거에 대해서는 상당히 관대하셨는데 게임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관대하시지 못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새롭게 부모 세대가 되고 있는 30대, 40대들은 게임을 하면서 자란 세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훨씬 게임에 대해서 관대하고 또 오히려 게이머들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진짜 게임 산업이 시작이 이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특히 한국 안에서는요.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또 어떤 게임 이 산업 안에서 특히 블록체인 게임 안에서 계속해서 UI, UX를 개선해 나가고 그리고 유저들의 접근성을 계속해서 간편화 시켜 나간다면은 한국에서도 크게 진흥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블록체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가 NFT를 생각했을 때 말씀드렸던 거는 뭐 희소성, 진본성, 어떤 그런 소유권에 대한 것도 있지만은 블록체인을 활용할 경우 또 해결될 수 있는 문제들이 이제 확률 조작입니다. 확률 조작에 대해서 투명하게 어떤 확률으로 됐는지 블록체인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또 아이템에 대한 무한 어떤 복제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처음으로 아이템이 만들어지면서 올라올 때 토큰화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1000개로 등록돼서 올라오게 된다면 1000개 이상으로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 아이템은요. 예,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게임 산업이 갖고 있는 그러한 어떤 그런 어떤 문제점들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블록체인 게임이 게임 유저들에게는 큰 희소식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네, 그래서 마무리를 하자면 아무래도 그러면은 어떠한 지원이 필요할까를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앞에 계신 발표자분들도 어떤 정책적인 부분 말씀하셨고, 또 특히 블록체인 게임 입장에서는 이제 게임물 관리위원회에서 이제 분명한 어떠한 등급 기준을 마련을 해준다면은 저희도 그에 맞춰서 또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지만은, 어떠한 그런 정책과 규제를 떠나서 제가 봤을 때 가장 필요한 것은 일단 암호화폐 그리고 블록체인에 대한 인식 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뭐 17년, 18년 큰 어떻게 보면 광기 시장 가운데 좀 그때 뭐 피해 보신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로 블록체인에 대해서 좀 왜곡된 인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것은 상당히 주관적인 감정일 뿐입니다. 실제로 글로벌하게 지금 NFT를 가지고 블록체인을 가지고 다양한 산업군에서 이걸 어떻게 활용할지, 어떻게 산업 안에서 또 기업 안에서 사용할지에 대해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도 이런 기술에 대해서는 신기술인 만큼 어떤 기존에 존재하는 프레임 안에 그것을 꾸겨 넣으려고 하기보다는 조금 더 미래학적으로 이거를 다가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좀 이제 진흥과 육성의 방향으로 또 블록체인 게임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총괄 매니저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최근에 급부상하고 있는 이 NFT 그리고 메타버스에 관해서 좀 개념부터 활용 방안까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좀 다 함께 집중해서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말씀해 주신 이 생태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좋은 발표해 주신 이요한 총괄 매니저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